깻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랐습니다. 지난번에도 땄는데 벌레가 또 생기기 전에 좀 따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 벌레 먹었죠? 깻잎은 따서 뒤를 봐야 돼요. 뒤에가 먹을 수 있겠나 못 먹겠나. 따서 뒤에가 벌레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깨끗하죠? 아직은 지금 벌레가 좀 먹기 시작했어요. 이러기 시작하면 금방 많이 번집니다. 이렇게 연한 순을 이렇게 먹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깻잎 반찬을 간장 양념해서 먹으면 맛이 있습니다. 여름에 입맛 없을 때 아주 좋아요. 저쪽에도 깻잎이 있네요. 토란도 있고.